HIV 확산, 필리핀 보건 비상사태 선포되나? 필리핀의 HIV 신규 감염자 수가 급증했습니다. 올해 14월에만 6,703건, 하루 평균 56건으로 작년보다 44% 증가, 2014년과 비교하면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. 보건부 장관은 HIV 확산이 MPOX보다 더 심각하다며 국가공중보건 비상사태 선포를 대통령에게 제안했습니다. 특히 1525세 젊은 층 감염이 500% 증가, 올해 1분기 사망자만 145명에 달합니다. 감염 경로는 대부분 성적 접촉, 그중 83%가 남성 간 성관계로 집계됐습니다. 보건당국은 예방을 강조하며 검사, 피임기구, PIP 등 예방약 복용을 권고했습니다. HIV는 치료 가능한 질병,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. 짧고 똑똑한 뉴스, 공롱뉴스에서 계속 확인하세요. 구독은 센스.